안녕하세요. 호기심 약사입니다. 오늘은 간 수치로 알 수 없는 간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체에서 중요하지 않는 기관은 없지만 간과 심장은 우리 몸에서 쉬지 않고 일하는 기관인데요. 쉬지 않고 일한다는 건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열받기도 쉽다는 이야기죠. 많은 일을 하는 만큼 간이 제 기능을 못해줬을 때에는 몸에 여러 가지 이상 반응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상 반응들이 나타나도 간 수치는 정상인 경우가 많아요. 간 수치는 독성 물질이 들어갔거나 염증이 생겨 간세포가 파괴될 때 높아지는데요. 간 수치가 간의 기능 저하나 열이 넘침을 나타내주진 못하고요. 간 수치만으로 간의 상태를 알기 힘듭니다. 우리도 특별한 질환이 없어도 지나치게 허약하거나 열이 많이 나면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간세포가 아무리 비실거려도 파괴되지 않으면 간 수치는 정상이지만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이 혈을 저장한다고 하는데요. 간과 혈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간에 열이 넘치면 혈을 마르게 해서 혈어가 생기기도 하고요. 혈어가 생기면 담즙 분비가 안 돼서 간 기능이 저하되거나 간열이 넘치게 됩니다. 혈어 증상과 간열이 넘치는 증상은 딱 구분 지을 수 없고요. 간열이 지나치면 혈을 보충하는 영양소를 드셔도 혈어가 해결되기가 어렵습니다. 간열을 끄면서 혈도 같이 보충해줘야 합니다. 간에 열이 넘치거나 간 기능이 저하되어 있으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1. 갑상선, 유방, 자궁에 문제가 잘 생깁니다. 이는 간의 해독 기능 저하, 간의 인슐린 저항성, 담즙 생성과 배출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간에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요. 간의 해독 기능이 저하되면 독성 물질이 갑상선, 유방, 자궁에 축적되기 쉬워요. 또 활성이 강한 독성 에스트로겐이 많이 생성돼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비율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에스트로겐 과잉 상태가 되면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고 담즙 분비가 억제되는데요. 담즙 분비가 억제되면 내독소가 증가하고 다시 간에서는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비율이 상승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활성이 강한 독성 에스트로겐이 많아지면 유방과 자궁에도 당연히 문제가 생깁니다.
갑상선에 문제가 생겼다면 유방이나 자궁에도 언제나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유방이나 자궁에 문제가 생겼다면 갑상선에도 언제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가 일어나는 시기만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갑상선이나 유방, 자궁에 문제가 생겼다면 반드시 간 기능을 체크하셔야 하고, 그 중에서도 담즙 분비가 잘 되는지 소화가 잘 되는지 체크하셔야 합니다. 2. 혈당조절이 잘 안됩니다. 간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당을 글리코겐으로 저장하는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요. 담즙 분비가 안 되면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분비 역시 저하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현대인들은 스트레스가 많고 술, 커피, 육류, 밀가루, 과당 등을 많이 먹기 때문에 간열이 넘치기가 쉽습니다. 간열이 넘치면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생깁니다. 3. 염증과 독소가 증가하고 가려움, 발진 등이 잘 생깁니다. 위쪽으로 염증이나 종기가 잘 생기는 분들은 간열과 심열이 넘치는 분들이죠. 4. 불면, 두통, 어지럼증, 안구건조, 구각염이 잘 생깁니다. 특히 오래된 구각염을 달고 사시는 분들은 간열이 폭발하는 중이랍니다. 구각염이 자주 생기고 잘 낫지 않는다면 약을 바르거나 비타민제만 챙기지 마시고 간열도 같이 체크하셔야 합니다. 5. 어깨와 목의 근육통이 심해집니다. 근육통뿐만 아니라 목 디스크가 악화되기도 하죠. 간열만 잘 풀어주면 목 디스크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6. 근육 경련이나 수축이 잘 일어납니다. 안면 근육, 눈 밑 근육의 수축이 잘 일어나기도 하고 종아리 근육이 뭉치기 쉽습니다. 눈 밑 근육의 떨림이나 수축이 마그네슘 부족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런 경우 대부분 신경과를 가시죠. 하지만 신경과 약을 오랫동안 드셔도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간열이 넘치진 않은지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7. 신경이 예민해지고 짜증이나 신경질이 많이 납니다. 간이 건강한 분들은 담대한 반면 그렇지 못한 분들은 조그만한 일에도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요즘 공황장애나 우울증, 불안증들이 있는 분들이 너무 많지요. 이 역시 간열, 심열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간과 심장의 열만 해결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8. 변비나 설사가 생기기도 하고 장누수가 생기기도 합니다. 간열이 넘치면 담즙 역시 말라버려 분비가 잘 안 되는데요. 담즙 분비가 안 되면 장 점막을 생성시키는 유전자 발현도 차단되거든요.
담즙은 장이라는 밭에 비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장이 건강하려면 담즙 분비도 잘 돼야 합니다. 9. 목에 자꾸 뭐가 걸린 듯한 느낌이 들고 답답해집니다. 검사를 해봐도 별 이상이 없어 매핵기라는 진단을 받기도 하는데요. 매핵기는 스트레스로 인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생긴 것으로 한의학에서는 기가 울체되어 뭉친 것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느긋한 성격의 분들이 거의 없고요. 울체된 간기를 풀어주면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지요. 10. 소화가 잘 안됩니다. 간열이 넘치면 혈어가 생기기 쉬워 담즙 분비뿐만 아니라 췌장액 분비도 잘 안되거든요. 11. 머리카락이 건조하거나 가늘어지고 푸석해집니다. 심해지면 탈모가 생기기도 하죠. 탈모를 치료하시려면 얼굴이 자주 상기되는지, 피부는 건조한지, 안구 건조나 이명 등이 생겼는지 같이 체크하시고 이런 증상을 동반하고 있다면 간열부터 잡아야 탈모도 좋아집니다. 12. 열이 가슴 위로 잘 뜨게 됩니다. 머리는 시원하고 아래는 따뜻해야 하는데 반대로 가슴 위로는 열이 상기되어 있고 아래쪽은 시리게 되죠. 간열과 심열이 심하면 열은 무조건 위로 뜨게 되어 있어요. 신장의 수기가 위로 올라가야 열이 아래로 내려오게 되는데 간열과 심열이 심하면 신장의 수기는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고요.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간열이 넘치는 분들 중 혈어가 없는 분들은 없어요. 혈어를 넘어서 간열까지 넘친다면 반드시 간열을 먼저 잡으셔야 합니다. 간 기능을 수치에만 의존해 건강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증상으로 체크해 보시고 이렇게 중요한 간을 소중히 돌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